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삼일 연중 제삼십사 주간 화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몇몇 사람이 성전을 두고 그것이 아름다운 돌과 자원 예물로 꾸며졌다고 이야기하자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너희가 보고 있는 저것들이 돌 하나도 다른 돌 위에 남아있지 않고 다 허물어질 때가 올 것이다. 그들이 예수님께 물었다. 스승님, 그러면 그런 일이 언제 일어나겠습니까? 또 그 일이 벌어지려고 할 때 어떤 표징이 나타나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너희는 속는 일이 없도록 조심하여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내가 그리스도다, 또 때가 가까웠다 하고 말할 것이다. 그들 뒤를 따라가지 마라. 그리고 너희는 전쟁과 반란이 일어났다는 소문을 듣더라도 무서워하지 마라. 그러한 일이 반드시 먼저 벌어지겠지만 그것이 바로 끝은 아니다. 이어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민족과 민족이 맞서 일어나고 나라와 나라가 맞서 일어나며 큰 지진이 발생하고 곳곳에 기근과 전염병이 생길 것이다. 그리고 하늘에서는 무서운 일들과 큰 표징들이 일어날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그들 뒤를 따라가지 마라. 언젠가 아주 아름다운 성전을 본 적이 있습니다. 하느님을 만나는 성전들은 저마다 모두 아름답긴 하지만 오랜 시간 예술가들의 혼이 담긴 작품으로 지어진 엄청난 예술품과 같은 성전이 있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곳에는 종교와 상관없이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든다는 표현이 딱 어울리기도 합니다. 그렇게 아름답고 엄청나게 거룩한 성전을 바라보는 사람들의 감탄이 퍼지는 자리에서 예수님은 이야기하십니다. 너희가 보고 있는 저것들이 돌 하나도 다른 돌 위에 남아있지 않고 다 허물어질 때가 올 것이다. 우리가 생각하는 가장 아름답고 거룩한 성전이 허물어질 때를 상상하기 어렵지만 만약 그런 날이 온다면 우리는 어디에서 하느님을 찾아야 할까 생각해 본 적은 많이 없습니다. 그런데 피할 수 없다면 우리는 정말 하느님을 만날 수 있는 날과 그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을 생각해야 합니다. 너희는 속는 일이 없도록 조심하여라.
예수님은 그럴 때가 반드시 온다는 것과 함께 그날에 많은 사람들이 당신의 이름으로 와서 내가 그리스도다, 또 때가 가까웠다 라고 말할 것이라 하십니다. 이미 이천 년 전 예수님은 성전이 무너질 날에 그런 일이 일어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런 이야기를 너무 자주 듣고 있습니다. 길지 않은 인생이라지만 이미 어릴 때부터 이런 이들은 수도 없이 출몰했고 지금도 여전히 그들의 주장은 계속 때가 가까웠다를 반복합니다. 다행인지 몰라도 아직 그때가 오지는 않았지만 말입니다. 그런데 그런 요란한 메시지 속에 그들이 증거로 말하는 불안한 일들도 많이 일어나지만 그들이 잊어버린 말씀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게 됩니다. 주님은 이 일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면서 그 내용을 함께 밝히셨습니다. 그러한 일이 반드시 먼저 벌어지겠지만 그것이 바로 끝은 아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마지막 날들에 일어나는 일들 중 일부를 우리가 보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 일들 때문에 자신들을 다시 오실 그리스도라 말하거나 그 때를 말하는 이들은 모두 주님의 말씀과 함께 거짓이 됩니다. 오히려 그들이 모두 사라지고 나면 주님은 오실 것이니 우리가 걱정할 일은 없습니다. 그러니 다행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